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오픈마켓 판매자분들의 매출을 늘릴 수 있는 저만의 소소한 팁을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을 사입한 셀러나 구매대행 셀러나 주로 하는 게 아이템을 찾고 상품 등록하죠. 아이템을 찾고 상품 등록하고. 그런데 나만의 아이템 있는 분들은 대부분 광고를 통해서 노출시키지만 구매대행 셀러나 위탁 셀러들은 그거조차 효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주로 아이템 소싱하고 상품 등록하는 일을 주로 합니다. 그런데 마케팅은 어떻게 하십니까? 마케팅하기가 참 어렵죠. 대량 등록을 통한 최신순 반영 외에 제목을 바꿔서 SEO에 노출되는 거 외에 따로 하는 방법이 있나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팁을 여러분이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이 현재 하고 있는 거에 매출이 추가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픈마켓의 상세 페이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상세 페이지 안에 상품에 대한 이미지가 쭉 있죠. 그런데 필수적으로 상단과 하단에 어떤 이미지가 있죠? 바로 여러분이 알리고 싶은 공지사항, 배송 교환 반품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 상단과 하단 이미지 안에 조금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연락처를 공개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 전화를 하게끔 합니다. 초보분들은 전화 받는 게 두려워서 연락처를 공개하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무언가 사고 싶을 때 상품을 물어봐야 되는데 게시판보다는 빨리 전화를 하거나 뭔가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 팁은 지금 아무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오픈마켓의 상단과 하단의 이미지에 바로 여러분의 사업자 카카오 플러스 친구 주소를 공개합니다. 그래서 문의사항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가하시고 1대1 대화로 남겨주세요 라고 공지에 크게 잘 보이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객이 그거 보고 궁금한 사람들은 문의를 남기겠죠. 친구 추가한 다음에. 그러면 여러분이 친절하게 대응을 하면서 고객들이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는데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설득도 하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문의를 남기게끔 하시고 친구 추가해서 친구를 10명, 100명, 500명, 1000명을 꾸준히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 중에 가장 큰 장점은 나한테 친구 추가한 사람들한테 언제든지 문자를 보낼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이 소싱한 상품들 중에 괜찮은 상품이 있으면 프로모션 하고 싶다 그러면 문자를 날려도 되고, 또 가끔씩 문자를 보내면 고객들도 아, 이 구매대행 셀러구나. 그러면 그분들이 친구 추가 해제를 하지 않으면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봐서 재구매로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문자나 핸드폰보다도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가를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친구 추가하는 순간 언제든지 제가 고객들한테 프로모션 문자를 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단골 고객도 만들면서 새로운 상품을 팔아서 매출을 높일 수 있는 전략이 오픈마켓 상세 페이지 상단 하단의 연락처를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변경하셔서 활용해 보십시오. 그러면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문자를 보낼 때는 건당 몇십 원씩 정도 하는데 그런 방법도 있지만 1대1 대화하듯이 고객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구매대행 셀러입니다. 오픈마켓. 그렇게 하면서 인사도 하면서 좋은 정보들, 핫딜 정보들을 보내주는 걸 1대1 대화식으로 하면 더 친근감 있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냥 무작위로 문자 보내는 것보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친구 추가가 500명 있다. 그럼 500명 다 선택해서 1대1 대화 누르고 컨트롤 CV, 컨트롤 CV 해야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구파스를 쓰시는 분들께는 널리 널리 알려드렸던 기관총 엑셀 기억나시죠? 자, 기관총 엑셀에 채널 톡톡 발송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채널 톡톡 발송기. 이게 뭐냐? 내가 카카오 채널이 있으면 이 기관총 엑셀의 채널 톡톡 발송기에 제 카카오 채널을 등록하면 그동안 대화한 리스트가 쭉 뜨고요. 여기에 이름, 단어 변환, 내용들을 한 번에 정리를 해서 딱 누르면 문자 비용이 나가지 않고 1대1로 대화를 하는 것처럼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프로그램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이거 하나씩 언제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도 소개를 해드리지만 결론적으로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는 마케팅을 할 수 없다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문의 오는 고객들의 전화를 피하지 마시고 그 고객들을 내 고객으로 만들고 때로는 그렇게 해서 고객들과 친해지면서 단체 주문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CS 채널을 개인 핸드폰보다 채널톡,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추가해서 다 문의를 남기게 하면서 그들한테 쪽지 메일 1대1 쪽지나 아니 메시지나 1대1 메시지로 나를 알리면서 그 단골 고객을 만드는 과정. 이렇게 되면 상품 등록을 무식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으나 내 상품을 보고 문의했던 고객들을 어떻게든지 내 단골 고객으로 만드는 것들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또 기관총 엑셀의 채널 톡톡 프로그램도 활용하시거나 아니면 수동으로 하셔도 되니 꼭 이 시간 이후로 오픈마켓의 공지사항 상단, 하단에 여러분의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하나 만드셔서 그걸로 CS를 하셔서 여러분의 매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